안녕하세요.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 오늘은 선비 같은 남자가 바람나면 더 지랄 맞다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가 상담하다 보면 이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저희 남편은 너무 도덕적이고 법 없이도 살 사람이고 모범적인 사람이라서 이런 사람이 바람을 피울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내가 어디 가서 어, 친정에서도 김서방 바람났어 라고 이야기하면 친정엄마가 김서방이 그럴 사람이 아닌데 네가 잘못한 거겠지 라고 얘기할 정도다. 어, 교회에서 만나서 교회에서 성경책 위에다가 혼인서약했고 평생 그 교회 다니면서 지금 장로인데 뒤로 호박씨 까면서 십 년 동안 두 집 살림했더라. 막 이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어, 바람이라는 건요, 꼭 어, 피울 사람, 안 피울 사람이 따로 나뉘어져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리 도덕적이고 선비 같고 자기 그 기준이 높은 사람도 어떻게 하다 보면 술과 여자와 밤이 있는 이상, 본능이 있는 이상은 어, 교통사고처럼 어, 여차저차 하다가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도 있더라는 거예요. 물론 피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상대방이 아주 그냥 대놓고 나를 들이박는데 그거를 피할 수 있는 남자가 생각보다 없을 수도 있다. 그래서 이렇게 선비 같고 도덕적인 남자들도 바람을 피운다. 그런데 이런 선비 같은 남자가 바람을 피우면 더 지랄 맞은 이유가 그럼 뭐냐? 첫 번째는 아내에게 덮어 씌운다는 거예요. 이 선비 같은 남자들은 자기가 가진 그 도덕적인 기준이 되게 높습니다. 나는 이래야 하고 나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선망을 받아야 되고 자기 상이 되게 높은 거예요. 자기의 이상적인 내 모습이 되게 기준이 높은 거죠. 그렇게 살아왔는데 자기가 어차저차 하다가 불륜을 저지르고 있어. 그러면 불륜이라는 거는 사실 굉장히 나쁜 짓이고 사회적으로 용납될 수 없고 욕을 마-, 먹을 만한 일이라는 거를 본인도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불륜이라는 거는 저 하급 인간들이나 하는 건데 이 높은 내가 불륜을 저지르고 있네? 그럼 이 간극이 너무 큰 거예요. 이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이거를 견딜 수가 없죠. 자기 내적 갈등이 생기고 죄책감이 생기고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하는 생각을 누구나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자기 기준이 높은 사람일수록 이 간격을 메꾸기 위해서 자기 방어 기제를 사용해요. 그래서 이제 바람 피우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자기 방어 기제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어, 흔히 첫 번째로는 부인하는 거죠. 내가 하는 건 불륜이 아니다. 우리 결혼 생활은 애저녁에 끝났기 때문에 내가 하는 건 불륜이 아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행복했던 결혼 생활도 부정합니다. 그동안에 우리 불행했잖아 하면서 그동안에 행복했던 생활 부정하고 자기가 불륜한다는 걸 부정하는 거죠. 그리고 또 두 번째는 투사입니다. 투사는 쉽게 말해서 덮어 씌우는 거잖아요. 아내한테 바람기를 덮어 씌우는 거예요. 너도 바람 폈잖아. 너도 바람기가 있어서 헬스장 다닐 때 레깅스 입고 다니면서 다른 남자들 시선 즐겼잖아.
뭐 트레이너의 손길을 즐겼잖아 막 이러면서 아내는 그때 되게 황당한 거예요. 내가 바람을 피운 적도 없고 그냥 아줌마들 다니는 헬스장에 남들 다 입는 레깅스 입고 헬스장을 다녔을 뿐인데 무슨 그걸 가지고 바람을 피웠네, 시선을 즐겼네, 엉덩이를 흔들었네 하면서 아내에게 그 자기의 본능을 투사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합리화입니다. 자기가 불륜했다는 것에 대해서 막 궁색한 변명을 늘어놓으면서 자기가 그 다른 여자한테 넘어갈 수 없었던 그 이유를 막 설명을 하면서 정당화하는 거죠. 회사 일로 내가 너무 힘들었는데 네가 날 이해해주지 않았잖아. 네가 날 위로해주지 않았잖아. 나 건강검진 하니까 뭐 간이 엄청 안 좋다고 하는데 네가 언제 나한테 신경이나 썼니? 나는 이 간 때문에 너무 괴로웠어. 근데 그때 그 여자가 나를 위로해줬어. 그래서 내가 그 여자한테 넘어갈 수밖에 없었어. 이렇게 이상한 설명을 붙이면서 합리화하는 거죠. 이렇게 자기가 가진 자기의 이상과 자기가 하고 있는 이 쓰레기짓에 간극을 좁히기 위해서 그 중간에 그런 거를 아내분을 탓하면서 채운다는 거예요. 그거에서 정말 미치고 팔짝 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상간녀에게 의리와 순정을 지킨다는 거예요. 어, 차라리 바람둥이라서 이 여자 저 여자 만나고 집에 와서는 또 상간녀 만나니까 기분 좋으니까 집에서도 잘하고 이런 남자면 차라리 낫겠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세요. 이렇게 선비 같은 남자들은요, 자기가 또 도덕적인 기준에 자기가 양다리는 또 스스로 용납을 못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밖에 나가서 여자도 만나고 집에서도 가정생활 유지하고 이거를 자기가 감당을 못해요. 그래서 둘 중에 한 명을 선택해야 되는 거야. 자기는 한 여자만 사랑할 수밖에 없는 사람인 거야. 자기 세팅이 그렇게 돼 있는 거라서. 그러면 상간녀를 선택하냐 가정을 선택하냐 했을 때 아까 첫 번째에서 얘기했잖아요. 가정 탓을 하고 아내, 투, 아내 탓을 하면서 투사를 하고 합리화를 한다고. 그리고 상간녀는 본능의 영역이잖아요. 자기가 고추 달린 이상은 본능적으로 상간녀를 또 지금은 선택할 수밖에 없어. 그러면 가정을 버리고 상간녀를 선택합니다. 그러니까 들키기 전부터도 자기가 이 불륜을 하는 쓰레기라는 거를 받아들이지 못하니까는 가정을 빨리 정리하려고 해요. 빨리 정리하고 상간녀에게 붙을 생각을 해서 들키기 전부터도 이혼하자는 말을 하고 막 이런 사람들이 있고요. 들키고 난 이후에도 가정에 가졌던 책임감이 상간녀에게 옮겨가요. 그래서 그동안에 책임감 있게 가정생활을 잘하던 남자가 상간녀에게 이게 송두리째 옮겨가서 이제는 가정을 나몰라라 하고 생활비 끊고 자식도 나몰라라 하고 상간녀에게 책임감이 생겨가지고 내가 유부남이 돼도 나를 사랑해주는 이 여자, 나에게 인생을 건 이 여자를 이제는 내가 이 여자를 책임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오히려 들킨 후에도 더 이 여자한테 붙어가지고 가정을 버리려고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어, 들켰다고 나를 사랑한 이 여자를 버리고 가정으로 돌아가는 게 본인이 무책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상간녀랑 별지랄 다 한다는 거예요. 이게 되게 웃긴 게 아내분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남편이 어, 너무 이제 선비 같아가지고 그동안 이렇게 섹스를 할 때도 맨날 같은 체위로 하고 재미도 없고 막 섹스 별로 즐기지도 않고 그랬었다. 그래서 오히려 내가 남편한테 한번 하자고 할 정도였고 다른 체위 한번 해보자, 우리 야동 보고 한번 해보자, 막 우리 모텔 가서 한번 할까, 막 이런 얘기를 해도 무슨 소리 하냐고, 그런 걸 왜 하냐고, 너는 뭐, 어? 여자가 왜 그러냐고 막 이렇게 변태 취급을 하고 창녀 취급을 하더니 나중에 이제 바람이 난 거를 알고 나서 증거를 캐보니까 상간녀랑은 별의 별 체위를 다 하고 별짓을 다 하고 뭐 이상한 기구를 쓰고 약을 처먹고 밖에서도 하고 차에서도 하고 온갖 그런 자기랑은 해보지도 않은 것들을 상간녀랑 많이 하고 다녔더라. 그거에서 아내분들이 되게 분노를 느끼는 분들이 많아요. 그만큼 자기가 만든 자기 그 틀에 맞춰서 살아온 거고, 어, 상간녀를 만나서 자기의 그 틀이 깨지니까 그동안에 억압돼 왔던 그런 욕망, 오히려 그렇게 틀에 자기를 가둬놓은 사람들은 자기가 안에 있는 욕망이 크기 때문에 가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선비 같은 사람일수록 사실 아내는 더 욕망이 클 수가 있는 거죠. 상간녀를 만나서 그 욕망이 막 분출이 되면서 상간녀랑 뭐 할 짓 안 할 짓 다 하면서 여태껏 못 해본 짓들을 다 하고 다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도 있어요. 자기가 아버지가 바람을 피우고 뭐 부모님이 이혼해서 자기가 너무 힘들게 살았어. 그래서 나는 여자라면 너무 싫고 나는 바람 피우는 건 내가 용납할 수가 없고 나는 내 가정만은 꼭 지킬 거야. 이런 사람이 있었는데 그런 사람이 이제 나이가 오십이 되고 육십이 되고 이러면은 사실 나이가 지나면요, 자기가 쓰고 있던 가면이 자기도 모르게 자연적으로 벗겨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늦바람이 나가지고 그동안에 가정에 충실하던 사람이 늦바람이 나니까 하던 짓 안 하던 짓 다 하면서 가정이고 뭐고 안 보이면서 자기 내면에 막 이거를 분출을 해가지고 이 여자 저 여자 만나고 다니면서 늦바람이 나더라. 이런 경우도 생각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얌전한 고양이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 이런 속담이 있잖아요. 그 속담이 정말 맞는 경우인 것 같아요. 겉과 속이 다르고 앞과 뒤가 다르고 앞에서는 얌전한 척 고상한 척 하다가 뒤에서는 이상한 짓 다 하고 돌아다니고 그런 남편을 둔 아내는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런 사람이 근처에 뭐 회사나 뭐 친구나 중에 있어도 되게 꼴보기 싫고 상대하기 싫을 텐데 이런 남자에게 속아서 살다가 지금 보니까 세상에 얌전한 고양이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고 밖에서 저지랄하고 다녔네 하는 거를 안 아내분들은 배신감이 더 크고 충격이 더 크더라고요. 남편을 그동안 믿었으니까 그거에 대한 배신감이 너무 크신 거죠. 그래서 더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선비 같은 남자에 대해서 이야기해봤고요. 어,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시면 서로 사연도 나누고 위로도 나누고 정보도 나누고 있으니까요. 이거나고거나 카페로 들어오셔서 같이, 어, 서로 위로하고 정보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